마음속 엉킨 곳을 찾아가는 심리학자 맑은진흙입니다.
삼십오 년 동안 월급 봉투는커녕 언제 지가 돈 벌어준 건 하나도 없거든요. 딱
남편에게 생활비 한 푼 받아본 적이 없다고 말하는 아내. 삼십오 년 동안 쌓여온 상처로 고통의 나날을 보내고 있다는 홍지원 씨의 사연 들어봅니다. 한적한 시골 마을. 부부는 사 년 전 이곳에 터를 잡았다는데 아내는 제작진을 만나자마자 남편에 대한 원망을 쏟아냅니다.
삼십오 년 동안 월급 봉투는커녕 언제 지가 돈 벌어준 건 하나도 없거든요. 딱, 딱 한 번 삼, 사 년 전에 그 칠십만 원 벌어다 준 거.
삼 년 전 남편에게 받은 칠십만 원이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받은 생활비였다는데
그 일하는 거를 그렇게 두려워하는 것 같아요. 너무너무 두려워하는 것 같고 이 나이에 뭐를 하냐 항상 죽으면 죽었지 안 한다고 항상 이렇게 못이 박수를 들었기 때문에
결혼 후 삼십오 년, 아내가 목소리 높여 원망하는 남편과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 그들의 일상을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돈도 안 주고 그동안 생활비 한 푼도 안 벌어다 주면서 내가 얼마나 힘든지도 모르고.
아이, 살아주면 됐지. 이제까지 같이 살아줬잖아 지금.
아내의 타박에 당당한 태도를 보이던 남편, 대화를 피해 방으로 들어가 버리는데요. 아내는 사실 생활비 문제는 빙산의 일각일 뿐이라고 말했습니다.
술집 여자가 집을 얻어서 가서 살림까지 하고 그때 당시 사천오백 주고 얻어줬다 그러더라고요.
아내가 서른일곱 살이던 이십여 년 전 남편이 두 집 살림을 차렸다고 했습니다. 아내는 무작정 남편과 내연녀가 살고 있다는 곳으로 찾아갔는데요. 열린 문틈 사이로 보인 광경은 아내에게 큰 충격으로 남았습니다.
문을 여는데 우리 집 저기 남편하고 이제 그 여자랑 이제 저기 저 저기도 하더라고요. 부부 저기도 하더라고요. 그때 이제 포기가 되더라고요. 아, 이제 저 남자가 내 남자가 아니구나.
혼자 힘으로는 남편을 되돌릴 수 없기에 시바, 시아버지와 함께 다시 남편을 찾아갔다고 하는데요.
실제 문인데 딱 나오더라고. 초저녁 일곱 시인데 남편이 나오길래 제가 이 가방을 들고서는 남편 머리를 탁 치니까 우리 아버님이 자기 아들 제가 이 가방으로다가 그거다가 거기에 저를 아들 신났다고 이렇게 거기 거기 피면서 막 발을 막 내리는데
시아버지는 외도를 한 아들을 감싼 채 오히려 며느리에게 손찌검을 했다고 했습니다. 때때로 시아버지는 심지어 어린 손주가 보는 앞에서도 며느리의 목까지 조르는 위협을 했었다는데 십 년 전 세상을 떠나셨지만 여전히 잊혀지지 않는 응어리입니다. 제작진은 인근에 살고 있다는 홍지원 씨의 친정 어머니를 만났는데요. 저런 딸을 지켜보면서 많이 속상했다고 합니다.
시아버지도 대단 사람이고 또 시험 시아버지 그늘에 사느라고 고상도 많이 하고 속 좀 썩었지.
혹독한 시집살이를 하는 딸을 데려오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다는데요. 현실은 녹록치 않았습니다. 한편 남편은 두 집 살림 후 이 년 만에야 다시 집에 돌아왔다고 하는데요. 오히려 기세등등한 모습이었다고 합니다.
그때 들어와서 남편이 하는 말이 들어왔으면 됐지 않냐? 이래. 들어왔으면 됐지 않냐? <laughs> 이러면서
남편은 정말 아내에게 외도에 대한 미안함이 없었던 것일까?
젊었을 때 뭐 솔직히 뭐 어? 술 한잔 하고 뭐, 뭐 바람 필 수도 있고 그럴 수도 있는데 음. 근데 내가 뭐 응? 죽일 죄도 안 죽, 응? 저기인데 이게
남자가 바람을 필 수도 있다는 말, 세월이 흐른 지금도 여전히 고루한 사고방식에 갇혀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엔 다투기만 하면 남편이 방으로 들어간다는데요.
방에 들어가서 안 나오는 거죠. 운전생활 하는 거죠. 술만 떨어지면 나와서 살아갔다가 들어왔을 때 문 잠그고 방으로 들어가고 안방에 들어가고요.
성격이
한 달 가까이 이런 생활을 한다는 겁니다. 한 번 방에 들어가면 식사조차 거부한 채 술만 마신다는 남편. 아내는 더 이상 남편의 행동이 이해되지 않을 뿐입니다.
술 마시는 거야 뭐.
남편의 방 한 구석에는 식사 대신 마실 음료와 간식거리가 눈에 띄었습니다.
응?
정말 다 하고 살 수는 없고.
그렇다고
강압적이었던 시아버지와 이 년간 두 집 살림을 했던 남편 때문에 아내는 홀로 고독함과 싸워야 했는데요. 그녀의 일기장에는 비관적인 말들로 가득했습니다. 힘들게 살아온 아내에게 마음과 함께 방문까지 걸어 잠가버린 남편, 이유는 무엇일까? 영문을 모르겠다는 아내는 그저 답답할 뿐입니다. 다툼이 있으면 남편이 방에 틀어박혀서 한 달 가까이 아예 아내를 상대조차 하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어, 남편 마음속에 무슨 생각을 품고 있는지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남편은 과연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까?
네, 이제 엠비씨 생방송하신 배용필 리포터인데요.
남편의 속마음을 듣기까지 오랜 시간 이야기를 나눠야 했습니다.
같이 얼굴을 맞대고 있으니까 문제가 생긴다는 얘기야.
그냥 함께 있어도 다투게 된다는 남편, 서로 달라 말이 통하지 않으니 일부러 방으로 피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아니 그 방 안에 있는 사람은 얼마나 속 터지겠어. 아니 당연히 그거는 속 터지. 그러니까 내, 제가 얘기한 게 도시생활 하다가 아무 저기가 없잖아 지금. 그러니까 답답한 거지.
그 우울증 오시면, 우울증 오시면 어떡해.
우울증은 없어요. 우울증 뭐 가서 뭐 술 한잔 마시고.
말문을 연 남편과 아내의 고민거리를 하나씩 얘기해보기로 했습니다.
일하셨던 젊어서도 다 월급을,
그렇지. 아니지. 이제 뭐 해외 나왔을 때는 시부모 모시고 사니까 시부모가 관리했겠지.
뭐 결혼해서도 월급을 어머니한테 드렸어요?
아버지가 장사하시니까 장사하셨어요, 아버지가.
아버지한테, 그러니까 부모님한테 다 드렸어요?
그렇지. 그렇지.
아내한테 준 게 아니고?
그렇지.
남편은 결혼 후에도 아내가 아닌 아버지에게 월급을 가져다 드렸다는 것인데 이 시아버지가 경제권을 쥐고 있었던 겁니다. 사회생활을 해본 경험은커녕 돈 한 푼 없었던 아내는 더욱 시댁의 눈치를 보며 살아야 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부부가 함께 상담소를 방문하기로 했는데요.
하지만 남편이 끝내 상담을 거부했는지 아내 혼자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지난 세월 켜켜이 쌓여온 상처를 풀어내는 것이 시급한 상황이었는데 상담사에게 속마음을 하나씩 하나씩 털어놓습니다.
이렇게 분노가 쌓이다 보니까 지금 우울이 깊어진 상태예요. 분노의 감정이 자꾸 가야 될 대상으로 가지 않고 자기에게 향하다 보니까 자꾸 우울이 점점 깊어지고 있는 그런 것처럼 보여요.
할까요?
그리고 최면 치료가 이어졌습니다.
빼기도 하고 싶고.
등 보인 게 얼마나 무시하는 건지 알려고. 음. 갈 데도 없는데 아빠는.
마음속에 억눌렸던 감정을 표출하는 아내, 한참 동안이나 눈물을 쏟아냈습니다.
당신이 나를 무시하고 사는 것이 아니야. 그러니까 나를 며느리를 그 때리고 복수하려고 그거를 내가 말도 못하고 살았는데 당신 나도 죽을 때가 됐는데 나도 죽어야 되는데 죽으면 아버님한테 아우 아버님 또 만나야 되는데 나 저저 안 가, 안 가. 다른 나라로 갈 거야.
아내의 가슴속에 깊게 맺혀있던 응어리, 시아버지에 대한 원망과 두려움이었습니다. 남편이 두 집 살림을 하는 이 년 동안에도 시부모를 모시며 의지할 사람 한 명 없었던 세월이었습니다.
그 대상이 없다고 해서 이제 묻어둬야 될 일은 아니고요. 어, 대상이 없어도 분노의 표출이 있으면은 그 다음 과정은 남편을 더 수용하게 돼요. 어, 계속해서 욕하고 화나는 그런 과정이 되는 게 아니라 받아들인다는 거죠.
그만큼 아내는 분노를 전혀 풀어내지 못하고 살아왔던 것입니다.
여기서 막혔던 게 여기까지는 뚫렸는데 어, 속은 시원해요. 속에만 담고 그거를 풀지 못하고 살았었던 게 저도 믿기지가 않아요. 그거를 남편한테만 원망을 해가지고 계속 참고 있었었는데 그 노력은 해야겠죠, 일단. 네, 노력하겠어요.
더 이상 감정을 묻어두지 않겠다는 아내의 굳은 다짐. 앞으로 지난날의 상처와 두려움은 잊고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며 살아가 보려 합니다.